이빨, 즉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발음, 얼굴 형태 유지, 소화 기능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빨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살아는 갈 수 있지만 삶의 질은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치아가 없으면 음식물을 잘게 씹지 못해 소화가 어렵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식단이 제한됩니다. 또한 발음이 부정확해지고 얼굴이 주저앉은 듯한 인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는 사회생활과 심리적 자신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현대 치의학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치료법을 제공합니다. 틀니, 브릿지, 임플란트 등은 치아가 없는 사람에게 새로운 삶의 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임플란트는 자연 치아와 유사한 기능과 심미성을 갖춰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즉, 이빨 없이도 생존은 가능하지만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원한다면 치아는 반드시 관리하고 필요한 경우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치아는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